안녕하세요 여러분, 두리쌤입니다. 본 채널은 파이썬을 활용한 기초 통계를 다루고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데이터의 유형, 특히 구조에 따른 분류의 유형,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중에서 먼저 첫 번째 사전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전형 데이터는 중괄호로 생성하게 됩니다. 또한 이 사전형은 이름만 딱 들어보셔도 알겠지만 우리가 학창시절에 영어 공부할 때 사전을 사용했을 때 그 시기를 생각을 해보면 그 사전과 매우 유사합니다. 우리가 어떤 단어를 찾고자 한다, 어떤 영문자를 찾고자 한다 하면 일단 그 키워드를 가지고 앞 페이지에서 그 단어가 몇 페이지에 있는지를 찾아보죠. 그리고 그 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그 해당 영어 단어에 대한 여러 가지 설명들이 나와 있듯이 사전형 데이터도 바로 이런 키워드와 그와 매칭되는 설명이 있어야 됩니다. 즉 이렇게 중괄호 안에 키, 우리가 찾고자 하는 단어의 키가 있어야 되고요. 또 그 키와 매칭되는 설명, 즉 value가 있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성하는 모든 사전형 데이터는 이렇게 두 가지, 하나는 키, 하나는 value, 즉 두 가지 요소로 한 쌍이 되어서 사전형 데이터를 생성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같이 생성해 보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일단 A라는 변수명을 생성을 할게요. 이 A라는 변수명의 변수에 우리는 사전형 데이터를 넣을 건데 이렇게 중괄호로 묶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키는 우리가 간단하게 일단 과일로 생각할게요. 애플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애플에 해당되는 설명은 당연히 사과겠죠? 즉 우리는 사전을 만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대로 들어갔는지 A를 반환해 보면 네, 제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그냥 우리가 제대로 입력했는지를 본 거예요. 자, 우리가 만약 사전을 하나 만들었어요. 거기서 나는 이 애플이라는 단어의 설명을 듣고자 합니다. 그러면 파이썬에게 설명을 뭐 명령을 내려야 되는데 어떤 명령을 내려야 되냐? A에서 인덱스가 애플인 걸 찾아와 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변수명 바로 옆에, 변수 바로 옆에, 어떤 등호 표시 없이 바로 옆에 중괄호를 쓰면 이 변수에 입력된 것 중에 인덱스가 애플인 걸 찾아와라의 의미예요. 그러면 사과가 출력이 되겠죠. 이렇게 사과를 반환해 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우리의 사전형 데이터의 생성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전형 데이터는 그 키로는 의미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만 이 value로 키를 찾을 수는 없어요. 무슨 말이냐? value로 찾을 수 없다는 건 A에서 인덱스를 애플로 하면 사과라는 값을 반환을 해주지만 사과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 인덱스를 사과, 즉 value로 정의된 이 사과를 인덱스로 사용을 하게 되면 에러가 뜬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전형은 오로지 키로 검색을 해서 찾아낸다라는 것 정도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난 영상에서 또 하나를 배웠는데요. 리스트형과 tuple형을 배웠었습니다. 이 리스트와 tuple형은 하나의 변수에 다수의 데이터를 저장한다라는 의미였죠. 이 사전형도 똑같아요. 사전도 하나의 단어만 넣고 사전 하나, 사전 두 개, 사전 세 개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A라는 우리가 좀 전에 사과라는 걸 넣었듯이 이 A에는 다양한 그 과일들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넣으려면 사용할 때 다중의 데이터를 생성하려면 굉장히 유의해야 될 사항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다중 키 값을 사용할 때는 이 자료형이 변경될 수 없는 형태를 사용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난 영상에서 우리가 리스트형은 수정, 삭제 등등의 편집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키를 정의함에 있어서 리스트형은 절대 사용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또 하나 혹시 기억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tuple형, 즉 소괄호로 정의되는 요 tuple형은 그 데이터가 한번 생성되고 나면 절대 편집을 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키로 사용되는 형태의 자료형은 tuple을 사용하면 괜찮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무슨 말이냐? 한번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B라고 정의를 하고요. 여기에 과일들을 좀 넣어 볼게요. 많은 과일들은 넣지 않고 두 개만 넣을게요. 여기에 우리가 리스트로 한번 과일을 정의를 해 볼게요. 애플은 사과겠죠. 그리고 또 하나 바나나는 바나나겠죠. 이렇게 여기에 키, 요 부분 있죠? 요 키로 되는 부분을 리스트는 아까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대괄호로 묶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대괄호로 묶으면 얘는 에러가 뜹니다. 왜냐하면 이 키는 절대 변경이 되어서는 안 되는 고유값들이에요. 설명은 여러 가지 바뀔 수가 있어요. 애플이라는 건 사과라는 단어도 되고요. 뭐 초록 사과라는 단어도 설명도 가능하고요. 빨간 사과라는 설명도 가능해요. 하지만 애플은 이 사과라는 걸 검색하기 위한 이 애플이라는 단어는 애플은 애플이에요. 그리고 얘는 키워드, 고유의 키워드이기 때문에 절대 바뀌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다양한 여러 가지 다수의 데이터로 이걸 정의를 한번 하겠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지만 tuple형은 절대 바뀌지 않는다, 고유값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tuple형으로 한번 정의를 해 볼게요. 라고 하면, 아이고, 시연이죠? 정의하고 출력하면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즉 무슨 말씀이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리스트형은 키를 설명함에 있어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것이고요. tuple형은 고유값을 설명할 때에는 자원도 적게 차지하고 변경도 안 되기 때문에 tuple형은 사용해도 된다라는 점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전형 데이터를 생성할 때 꼭 기억하셔야 될 것, 만약 나중에 키값을 우리가 쓰겠다라고 하면 절대 리스트형은 안 된다라는 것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 키는 중복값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좀 전에 우리가 이렇게 애플이라는 값에 사과, 바나나라는 것에 바나나를 넣었다면 이제 한번 이렇게 넣었어요. 잘못 넣은 거겠죠? 아니면 원래는 바나나라고 넣어야 되는데 여기에다가 오타를 냈어요. 애플이라고 생각 없이 일을 하다 보니 이렇게 넣었습니다. 여기에다가 제가 라고 넣었어요. 그리고 D에서 그래서 F를 찾아왔습니다. 를 치면 바나나가 돼요. 왜냐하면 중복값이 있기 때문에 얘가 헷갈린 거 누굴 찾아야 되는지. 그러면 나중에 입력한 거 어떤 거 찾는지 실은 잘 몰라요. 얘가 반환해주는 값이 앞에 값인지 뒤에 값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러 개의 값을 중복된 키에 다수의 다른 어떤 그 value 값을 입력을 하게 되면 이 나머지 value 값들은 다 무시되고 오로지 그 중에서 지가 마음에 드는 거 아무거나 출력해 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키는 절대 절대 중복되면 안 된다. 아니면 나 하나를 제외한 나머지 것들은 다 무시된다 라는 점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게 우리의 사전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나머지 하나는 집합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집합형은 어떻게 묶이냐라고 보시면 집합형도 똑같이 중괄호로 묶이게 됩니다. 다만 사전형과 다른 건 집합형은 그냥 오롯이 콤마로 데이터를 구분해주면 돼요. 이 사전형은 키와 value라는 것 두 가지 요소를 하나의 쌍으로 묶어서 가지고 다녔다면 집합형은 굳이 중괄호 안에 뭐 키 이런 거 없이 그냥 모든 데이터를 그냥 넣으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집합은 집합에 포함되는 이 모든 데이터들이 중복 또는 이런 순서를 얘는 인지를 못해요. 그냥 데이터가 111, 333, 444 이렇게 하면 그냥 134가 있다라고 인지를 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참고로 리스트나 tuple이나 사전형은 데이터의 중복이나 순서를 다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데이터가 자체가. 하지만 집합형은 그런 데이터의 중복이나 순서를 인지를 못한다. 즉 사용자가 입력한 걸 그대로 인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멋대로 아, 여기에는 1, 2, 3이 그냥 들어가 있다. 순서는 그냥 1, 2, 3 그대로 보여주는 거예요. 4, 3, 4, 3, 1이라고 적어도 얘는 1, 2, 3으로 보여준다라는 게 이 집합형의 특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뜻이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제가 이번엔 AA라고 할게요. 위에서 A를 썼으니까 A에 중괄호면 사전형 아닌가요? 집합형도 쓸 수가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그냥 구분 기호만 잘 써주시면 그러면 얘는 집합형으로 인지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A, A를 누르면 원래 사용자가 제 사용자가 111, 222, 333 이렇게 했어요. 근데 얘는 그냥 1, 2, 3이 있다고만 인지를 해요. 이게 이 집합의 첫 번째 특징이고요. 또 하나는 이번에는 BB라고 할게요. 여기에는 444, 3333, 222, 11이라고 입력을 했어요. 사용자인 제가 이렇게 입력을 했는데 집합형 데이터는 1, 2, 3, 4만 있다. 즉 여기에 요소만 그냥 있을 뿐이에요. 이 아이는 절대 사용자의 마음대로 아, 4부터 이렇게 역순으로 나열했구나라는 걸 인지 따위는 안 해요. 그냥 아, 여기에는 요소가 서로 다른 요소가 서로 다른 원소가 1, 2, 3, 4가 있다. 그리고 나는 내가 알아서 그냥 정렬을 해서 너에게 보여줄 테야 라는 게 이 집합형의 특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합에는 포함된 데이터의 그런 중복을 인지를 못하고 순서도 인지 못한다 라는 걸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집합형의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이냐면 연산, 논리 연산과 그리고 우리가 논리 그 데이터의 그 유형을 설명할 땐가 언젠가 집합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교집합, 그리고 합집합, 차집합 뭐 이런 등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집합 연산도 가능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번 같이 실행을 해보면서 어떤 연산이 가능한지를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AA와 BB를 제가 정의를 이미 해놨다라고 보시면 그래서 논리 연산부터 일단 진행해보면 1이라는 값이 AA에 있냐라고 물어보면 true 값을 반환해 줍니다. 왜냐하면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5라는 값이 AA에 있냐라고 하면 false 값을 얘는 반환해 줍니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5라는 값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면 5라는 값이 여기에 없지, 그치? 라고 물어보면 어, 그래, 없어 라고 대답을 해주는 것. 이런 논리 연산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까도 보셨지만 집합 연산이 가능하다. 교집합, 합집합, 그리고 차집합의 연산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A라는 집합을 하나 생성해 볼게요. 1, 2, 어차피 얘는 중복 값을 인지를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1, 2, 3, 4, 5라는 집합을 하나 생성하고 B라는 집합을 또 하나 생성할게요. 여기는 3, 4, 5, 6, 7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이제부터 A와 B의 교집합 둘의 공통 부분인 A and B를 쳐보면 3, 4, 5가 같은 부분이다. 공통 부분이죠. 3, 4, 5, 3, 4, 5다. 이렇게 기호 and 기호를 쓰셔도 되고요. A, A.
intersection B를 쓰셔도 똑같이 공통 부분인 교집합을 출력해 주기도 합니다. 요게 교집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합집합이에요. 합집합은 A vertical line B 하면 돼요. 이 수직기호는 여기 자판에서 백스페이스 바로 밑에 보면 백슬래시도 되어 있고 vertical 그러니까 수직선도 되어 있고 원화 표시도 되어 있는 요거를 Shift하고 누르면 돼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여들의 합집합, 모든 값을 다 포함하는 합집합이 나오고요. 또는 A union B라고 하면 똑같이 합집합을 나타내 줍니다. 내가 이 기호를 쓸 줄 모른다 그러면 함수를 쓰셔도 돼요. 요거는 함수라고 보시면 돼요. intersection, union. 그리고 차집합이죠. 차집합은 A 빼기 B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1, 2라는 값이 나오고 또는 A difference라고 하면 돼요. B라고 하면 똑같이 1, 2가 나옵니다. 요게 집합의 연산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우리가 데이터가 우리의 데이터가 척도형 데이터, 즉 수치형 데이터면 이런 데이터, 이런 그 계산, 집합 계산까지, 연산까지 모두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연산자는 and, vertical line 혹은 마이너스 기호라고 보시거나 또는 함수로 intersection, union, difference라는 이런 함수를 사용해도 충분히 계산이 가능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요게 오늘의 전부입니다. 오늘은 사전형과 집합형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